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삼 일 가평군수 김선기. 삼 일 가평군의회 의장 조중윤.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삼 일 가평군수 김선기. 가평군 새마을회장 추선엽 외 가평군 새마을가족 일동. 새마을에서 준비한 상품권 함께 전달하시겠습니다.
봉사는 제 삶의 가치를 한층 더 변화시켰고 수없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게 해준 고마운 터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보다는 내 이웃을 생각하며 배려 속에 봉사자로 새마을의 후원자로 남으려 합니다.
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고장을 위해 서로 돕고 사랑을 나누는 이웃, 나아가 아름답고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어 희망과 행복이 있는 가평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조혁대 회장님, 앞날에 크나큰 번영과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며 앞으로 이임하시더라도 더 많은 애정과 사랑을 보내주실 것을 믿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사랑으로 봉사하고 배려하며 나눔을 실천하는 부녀회로 이끌어갈 것입니다.
예, 여러분들이 같이 예, 화합해서 우리 가평군이 발전할 수 있도록 예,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우리 새마을 단체가 더욱 부흥하고 새마을 가족의 복리가 증진되는 훌륭한 단체로 거듭나시기를 기대하면서 감사합니다.